촬영한다. 오. 오. 아메리카 대 아베니카 대 아메리카. 알사 버스 터미널역에 도착했고요. 빌바오 버스인데 지금 34, 36이에요. 11시 탑승이라 아직 1시간이나 일찍 오긴 했는데 조금 더 시간을 봐봐야겠어요. 제 36번 플랫폼이고요. 곧 11시에 빌바오로 가는 버스 탑승합니다. 빌바오 버스는 1번, 2번 이런 식으로 있는 것 같고, 예전에 블로그 보면은 잘 모른다고 하던데 홈페이지에서 메일 적어 놓으면은 회사에서 메일로 보내주거든요. 그래서 몇 번 플랫폼으로 오세요라고 하니까 안심하시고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방금 빌바오 가는 도중에 졸리는 휴게소에서 밥 먹고 이제 여기서 주문을 하고요. 저쪽에서 계산을 하고 먹습니다. 쉬는 시간은 30분 정도인데 20분은 제가 지금 화장실 갔다가 먹고 해가지고 한 10분 정도? 굉장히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제가 타는 버스. 밥을 안 먹었으면 저쪽까지 조금 더 나가봤을 것 같은데 딱 점심이어가지고 도착하면 거의 3시 반에서 4시가 돼가지고 밥을 안 먹을 수가 없었어요. 저 안쪽까지 갔다 오신 분들은 있다고 블로그 후기에 남겨졌더라고요. 일단은 이제 다시 시간이 거의 다 됐기 때문에 버스로 타보겠습니다. 약 4시간에 걸쳐서 빌바오라는 도시에 도착을 했고요. 한국인한테는 별로 익숙한 도시가 아니어서 한국인을 만나면 반가울 것 같긴 한데 동양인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빠밤 빠밤. 빌바오 버스터미널에 왔습니다. 이 위에서 안내원한테 물어봐서 리프트 타고 내려왔고요. 여기서 미라카드 구매를 해야 합니다. 바로 왔네요. 이걸 타고 가볼게요.
일단은 숙소에 짐을 풀어놓고 나왔고요. 버스터미널에서 지하철로 약 한 6분 정도인데 제가 중간에 엄청 헤매가지고 한 1시간 정도나 걸려버렸네요. 일단은 이 근처를 좀 둘러보려고 합니다. 빌바오 구게나이만 보고 온 거여가지고 일단 광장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유아 광장. 여기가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저거 초행길도 길을 잘 찾는 편이거든요. 길 방향감은 있어서. 근데 이상하게 빌바오는 자꾸 길을 잃어버리네. 이런 일이 일어나려고 이러나? <laughs> 버스. 빌바오가 그래도 좀 경제적으로는 잘 산다고 하더라고요. 노인 어쩌고저쩌고 뭐 하는 거예요. 이게 뭔가 했더니 바닥에 있는 낙엽을 빨아들이는 건 기계인가 봐요. 되게 독특하다. 그리고 스페인 도시 중에는 가장 현대적인 건물들이 많다고 하는데 그 이유를 좀 알 것 같아요. 분위기가 확실히 마드리드랑은 많이 다릅니다. 한국인한테는 별로 유명하진 않고 이 관광지로도 그렇게 활발한 곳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관광객이 거의 안 보이고, 아, 촬영한다. 너무 신기해. 가다가 길이 틀어막혀서 뭔가 했더니, 우와. 아까 드라마인지 뭔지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이었나 봐요. 몰랐는데 갑자기 길을 막아서 보니까 돌아가라는 거였고, 다들 핸드폰 들은 거 없이 찍히고 찍고 막 그런 것만 있어서 카메라 든 제가 오히려 눈치 보일 정도로 외지인인 제가 계속 저를 쳐다보시는 것 같아서 그냥 껐습니다. 뭐지? 오, 멋있는데? 뭐 하는 건물이지? 대사관인가? 계속 저를 쳐다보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 눈빛이 약간 인종차별 그런 눈빛이 아니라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은 여기에 관광객이 오네? 약간 이런 느낌? 왜냐면은 동양인 관광객은 거의 없을 거니까. 저 앞에 보이는 게 모유아 광장이에요. 광장이라봤자 뭐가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여기가 중심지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 모유아 광장입니다. 이게 좀 독특한 게 뭐냐면은 여기 모유아 광장 둘러보시는 거 보면 알 눈치채셨어요? 이게 그 원형 교차로예요. 원형 교차로 사이에 광장이 뜬금없이 있어. 원형 교차로가 좀 넓어가지고 만나서 쉬었다 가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누에바 광장이라고 여기도 저도 좀 들어본 것 같아요. 유명한 걸로 빌바오에선. 근데 이게 <laughs> 아까 걸어왔던 거리를 반대로 또 걸어가야 돼요. 한 15분 정도? 트램 타면 10분 정도 걸리긴 하는데 오늘 첫날이니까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빌바오는 여행 계획을 많이 거의 안 짜가고 이 도시에서 동양인 관광객도 독특한데 카메라 들고 혼자 중얼중얼 거리는 것도 신기한가 봐요. 은근슬쩍 쳐다보는 눈빛들이 아주 많습니다. 여기는 딱히 막 디저트 이런 거는 많이 안 보이는 것 같네요. 그런 거리가 아닌가? 아까는 저쪽을 건너서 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저 앞쪽. 오, 트램 지나간다. 오, 그래도 여기는 비교적 사람들이 신호를 지키네요. 마드리드에서는 신호가 필요가 없던데. 빌바오는 현대와 과거가 합쳐진 약간 그런 도시 같은 느낌이 들어요. 되게 현대적으로 고풍스러우면서도 과거 약간 그런 앤틱함이 있는데 건물들이 진짜 막 오래됐다기보다는 약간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인조 느낌? 다른 도시에 있는 그런 앤틱함이 느껴지진 않아요. 물론 진짜 오래된 건물들이겠지만 그냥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보이네요. 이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강이 있고 그 강을 다리로 건넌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강이 펼쳐져 있고 저 반대편도 이런 식으로 강이 되어 있겠죠? 머리 깨끗하진 않네요. 여기 올 때는 이제 먹구름이 잔뜩 있어가지고 버스에서 걱정했는데 여기는 그래도 지금 구름이 개고 있어요. 내일 산세바스티안으로 갈 건데 산세바스티안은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어요. 거기가 진짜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걱정은 뭐 가가지고 배우들하고 뭐 어디서 음식 장사 했었잖아요. 1호점, 2호점 내고. 거기가 산세바스티안이래요. 여기 빌바오는 스페인어보다는 다른 언어를 쓴다고 하던데? 바스키? 그래서 스페인어보다는 그거를 더 써서 여기는 스페인어도 잘 안 통한다는 제가 후기를 봤어요. 이거 체인점인가? 아까도 있던데? 체인점인가 보다. 이 광장이 이렇게 있네. 확실히 유럽이랑은 이런 광장이 있어서 진짜 사람들이 여유롭게 즐길 수 있고 그런 건 너무 부러워요. 아, 빵 냄새 장난 아니야. 비스트로 파는 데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카페나 이런 거는 거의 안 보여가지고. 오, 다트이실, 여기 한번 잠깐 들러갔다가 나올게요. 이게 사고 나오는데 바로 옆에 바닥에 깔아놓고 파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기념품 진짜 바로 옆에 저게 놓여있는 거예요. 아, 못 보고. 아, 그걸 밟아버려가지고 진짜 얼마나 당황했는지 몰라요. 미안하다고 했는데, 미안하다고 하고 좀 괜찮다고 <laughs> 하긴 했는데, 아, 씨. 남의 상품 밟아버리고. 아, 그리고 이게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만약에 제가 밟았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사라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바로 이렇게 괜찮다고 해줘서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잡혀가지고 꼼짝없이 제가 밟은 거 사야 됐을지도 몰라요. 사람을 잘 만난 거죠. 이거 여기가 누에바 광장인가 봐요. 이제 별거 없긴 합니다. 뭐냐면 광장인데 확실히 마드리드에 비하면 굉장히 작은 광장이에요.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카스코 비에조라는 올드타운 도시라고 합니다. 올드타운 도시가 근데 여기인 것 같아요. 아, 아까 지나온 곳이 올드타운이었나 봐요. 저는 아까 저 뒤쪽으로 갔거든요. 진짜 크게 막 관광지로 자리 잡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따가 해가 좀 질 때쯤 야경을 보러 갈 거예요. 근데 날이 좀 흐려가지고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이 뒤로 이제 강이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강이에요. 딱히 이렇게 깨끗하진 않아서 보여드리거나 그럴 건 없을 것 같고, 저녁이 되니까 조금 쌀쌀해졌어요. 오스트리아는 원래 좀 동유럽이니까 원래 좀 추웠고, 마드리드는 진짜 완전 봄 날씨여가지고 아침 저녁에도 막 그렇게 춥지 않고 막 반팔 입고 돌아다녔거든요. 저녁에 한 10시 넘어서도 제가 막 반팔 입고 광장 돌아다니고 했는데 북부도 좀 춥다고 들어가지고 진짜 와보니까 확실히 옷차림도 많이 다르죠. 빌바오에서 유명한 게 구겐하임이랑 비스카야호 다리거든요. 근데 제가 비스카야호 다리를 건다는 걸 좀 잊어버렸어요. 여기가 다리도 굉장히 높은 다리여가지고 근데 오전 5시부터 오후 8시까지 한다고 하는데 지금 7시 반이고 여기서 거기까지 트램을 타고 가도 한 20분, 30분 정도는 걸려요. 그래서 오늘은 포기하고 내일 산세바스티안을 다녀와서 시간이 되면 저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카즈오 그게 비에흐였나? 여기 공원이고 오스트리아 오페라 극장을 본따서 만든 아리아가 극장이 있다고 해요. 이제 거기 갔다가 라 리베라 시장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정도면은 오늘 빌바오는 거의 다 돈 것 같아요. 갈만한 곳은. 그리고 아까 공원 한 바퀴 빙 찍다가 그 한쪽 구석에 키스하는 연인들이 있었는데 아까 제가 영상 찍고 있는 거를 눈치를 딱 봤나 봐요. 그래가지고 약간 바로 약간 떨어지는 그게 있어서 좀 웃겼네요. 이쪽으로 건너갑니다. 오페라하우스를 본따서 만든 아리아가 극장이 여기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빌바오는 아까 말했듯이 현대적인 느낌이 다른 도시에 비해서는 강하거든요. 근데 약간 그게 정돈되었다는 느낌은 없고 약간 뭐랄까 좀 정신 사나운 느낌이 좀 많이 강해요. 저는 되게 막 좋았다 약간 이런 느낌은 없었고 산세바스티안으로 가기 위해서 하루 딱 머무는 거라 그냥 그래도 적당히 괜찮은 도시였다 정도로는 기억이 될 것 같아요. 지금 걷다 보니까 또 얼떨결에 도착을 했네요. 여기 여행 책자에 나와 있던 거거든요. 이 다리가 관광 명소라고 합니다. 하얀 기둥 어쩌고 다리예요. 도시가 제가 사전 조사를 안 하고 와서 그런 게 크겠지만 전반적으로 좀 심심한 도시 같아요. 그리고 저쪽이 시장인 듯 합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시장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불이 켜지기 시작했어요. 오, 이쪽 거리가 진짜 예쁘네요. 이대로 쭉 가면 라 리베로 시장이 나옵니다. 라 리베로? 딱 시장이네? 끝난 것 같은데? 아니네? 라 리베로 시장이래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헐, 맛있겠다. 오, 이 밥을 이제 이런 식으로 먹나 보네? 시장이 우리나라랑 많이 달라가지고 이런 거 먹나? 아까 선술집에서 시킨 거랑 비슷한데요. 이게 아마 핀초인 것 같고 이거는 버거에다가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있는 거는 라 리베로의 여기였고 음료는 제가 술을 못해서 콜라를 주문했습니다. 근데 딱히 근데 친절한 것 같진 않아요. 숙소 가서 내일 산세바스티안 왕복 예약하고 조금 쉬면서 재정비를 해야겠어요. 오늘 사실 다른 때에 비해서 오늘 이동을 진짜 오래 했거든요. 9시 반에 마드리드 숙소를 나서서 11시에 빌바오 행 버스를 탔어요. 그리고 한 4시쯤 도착했으니까 한 7시간? 7시간 정도 이동을 했네요. 저녁이 되니까 확실히 이 조명이라는 게 진짜 예쁩니다. 산세바스티안, 그러니까 비스카어로 도노스티아라고 하거든요. 거기가 진짜 예쁘다고 하니까 내일은 꼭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하늘을 보면은 구름은 일단 다 갰거든요. 아침부터 해서 여기 넘어오는데 먹구름이 엄청났단 말이에요.
명소라고 하니까 올라가 보긴 해야겠죠? 확실히 내려다보는 광경이 멋집니다. 오페라 극장을 본떠 만든 극장이라고 해서 뭔가 조명장치나 이런 게 좀 있을 거라고 기대했는데 전혀 없었습니다. 오, 건너려다가 트램에 치일 뻔했어요. 트램 확인 잘합시다. 아, 여기가 이렇게 트램이 반짝반짝. 버스. 아, 버스 진짜 귀엽게 생겼죠. 이거 버스예요. 내일이 빌바오 마지막이니까 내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도가 빌바오의 중심지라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다니긴 했는데 괜찮은 위치 선정이었던 것 같네요. 빌바오 검색하면은 나오는 웬만한 관광 명소는 진짜 걸어서 다 갈 수 있어요. 여기 너무 예쁜데? 버스 터미널에서 숙소까지 한 번 타는데 5유로부터 할 수 있더라고. 혹시 몰라서 10유로를 지금 충전해놨는데 아마 10유로 다 못 쓰고 빌바오 벗어날 것 같아서 이건 너무 좀 아깝네요. 10유로면은 한 15,000원 정도 되거든요. 로비에서 수건을 받아가야 돼서 내일 아침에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